물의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순환 과정과 응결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물의 순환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물은 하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다시 바다로 나가고, 바다에 나간 물들은 공기 중에서 증발되어 공기 중으로 갔다가 다시 또 구름이 되고 구름이 되어서 비로 내려오고, 이렇게 물이 계속 응결되었다가 다시 또 수증기 상태로 되었다가 액체 상태로 되었다가 이와 같은 원리로 계속 반복적으로 순환하는 것을 물의 순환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번 시간에는 물의 순환과 구름의 생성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스티커를 이용해서 바다 부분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지상을 표현하는 것이죠. 여기는 아래 이제 부분이고, 윗부분에는 하늘을 표현하는 구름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제 모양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뜨거운 물은 화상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친구들 사용할 때 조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주신 다음에, 우리가 지금 장시간에 뭐 이렇게 증발이라든지 실험 단, 짧은 시간 내에 그런 것들을 일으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부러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증기, 지금 김에 이제 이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죠. 김을 이용해서 구름의 생성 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작은 컵으로 덮어줍니다. 그러면 공기 중에서 공기 중으로 증발된 물은 하늘에서 수증기 형태로 되어 있다가 이렇게 모여서 구름의 모습으로 우리가 보이게 되는데, 모기향을 준비합니다. 자, 모기향을 준비하고 불 켜줍니다. 네, 어느 정도 연기가 난다 그러면 이 안쪽으로 살짝 들어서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모기향의 연기는 응집제의 역할로 조금 더 수증기가 잘 모일 수 있도록, 응결이, 응결이 잘 될 수 있도록 아마 도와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잠시 후에 뚜껑을 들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는지 친구들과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쉽게 더 많이 모인 것을 알 수 있죠. 수증기를 그냥, 그냥 그 수증 김의 모습보다, 김만 모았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연기가 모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엔 뜨거운 물이 이제 뜨거우니까 그냥 그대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더 이제 식었으면 더 뜨거운 물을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신 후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큰 컵의 양쪽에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큰 컵에 양쪽에 붙여주시고 기울기를 작은 컵을 이렇게 기울여 줍니다. 그리고 차가운 물을 부어주세요. 그러면 잠시 후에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친구들과 관찰해 보도록 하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모기향을 이용해서 살짝 눌러줍니다. 해서 조금 더 쉽게 응, 응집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늘어준 다음에 잠시 후에 이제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지금 보시면 이걸 잠시 후에 이렇게 떼보면 하얀 김이 뭉개 나면서 곧 공기 중에 수증기가 구름 상태로 존재하다가 조금 더 차가운 기단이나 이제 이렇게 만나면 밑에 지금 물방울이 맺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투명컵 아래 차가운 기단과 만나서 물방울의 형태로 존재하고, 또 이것들이 더 무겁게 모이면 아래로 떨어져서 비로 내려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친구들과 함께 이 지금 물의 순환과 날씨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